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환경 때문에 마음이 무너져 기도할 힘조차 없는 그 순간, 여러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할렐루야. 우리 시간 다 함께 인생 문제 시리즈 75번째 시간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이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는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할렐루야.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죽어도 나를 믿는 자는 다시 살아나겠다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가장 큰 고민, 문제, 그것은 죽음에 대한 문제일 겁니다. 누구나 한 번쯤 태어나면 죽게 되어 있어요.
나이에 불문하고 말이죠. 그래서 그 죽음을 이기기 위하여 의학도 발전하고 그것을 이겨내게 보기 위하여 여러 가지 산업들이 발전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간의 힘으로는 그 누구도 그 죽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말씀만이, 하나님만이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어요. 아니, 태어나기 전에서부터 태어난 이후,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그분이세요. 에베소서 1장 말씀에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태초 이전에 계획하셨다고요. 그 사랑하기로 말이에요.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버려두지 않으세요. 고아같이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살아서 예수를 믿는 자는, 참 구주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분과 함께 영생을 누리게 하시는 삶 전에, 삶 가운데 혹은 영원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세요? 그 사실을 믿고 그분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고백할 때에 사실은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오늘 말씀 26절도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하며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내가 믿느냐 말입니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세요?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죽어서 죽어도 다시 살아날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알고 계셨고 그 사실을 선포하신 이후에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이들에게 이것을 묻고 계세요. 너의 믿음이 이것을 받아들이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그렇습니까? 죽음도 넘어가 인도하시는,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그분을 믿으세요? 살아도 죽지 않고 죽어서도 믿는 자는 영생을 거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이 믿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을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또 그 옆에 있는 제자들에게 이 믿음을 상기시켜 주기 위하여 하나님은, 예수님은 오늘 또 이 환경을 우리를 위하여 사용하고 계세요. 이해되지 않죠? 왜 안 됩니까? 오늘 말씀을 볼까요? 17절 이하 말씀에 보면 베다니에서 예루살렘, 베다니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더 유하셨던 곳이고 예루살렘은 오늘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가 있었던 곳이에요. 나사로가 죽었죠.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미 17절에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미 사흘이나 나흘이나 지나버렸어요. 4일째가 됩니다. 부패하고 심히 부패해버렸어요. 냄새가 가득할 거예요. 그런데 기가 막힌 일은 18절에서 이어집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오리쯤 된대요. 오리는 킬로미터로 환산하면요, 약 2km가 채 몇 미터 부족합니다. 2km 정도라고 볼게요. 오리. 베다니에서 예루살렘까지 2km 정도래요, 여러분. 2km 말이에요. 여러분의 집, 여러분이 지금 거하고 있는 곳에서 2km를 한번 환산해 보십시오. 너무나도 가까운 거리잖아요. 뛰어가려면, 마음 먹고 뛰어가면 2km요. 정말 너무 가깝게 뛰어갈 수 있잖아요. 여기 똥 하고 뛰어가면 금방 도달하는 곳이 바로 2km입니다. 너무나도 가깝죠. 매일매일 운동해서 2km가 뭡니까? 하루에 10km씩 걷는 사람도 있는데요. 2km는 너무나도 쉬운 거리예요. 200m, 400m 운동장 5바퀴예요. 너무나도 가깝잖아요. 그렇게 가까운 거리를 예수님이 들으시고 오지 않으신 거예요. 가까운 거리 종들을 보내가지고 소식을 알린 겁니다. 막 예수님, 예수님, 나사로가 죽게 생겼어요. 빨리 오세요. 그런데 멀기라도 하면 그래, 그러려니 할 거예요. 그런데 소식을 전했는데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도 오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도대체 오지 않으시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와 마르다와 나사로의 이 가정을 사랑하셨다는 걸 알아요. 그런데 깜깜무소식입니다. 도대체 오질 않는 거예요. 마음에 원망이 쌓여갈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했고 헌금도 많이 했고 교회 봉사활동도 많이 했고 예수님을 위하여 나의 삶을 바친다고 했는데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오라버니가 죽게 생겼고 병들어 죽게 생겼고 죽어버렸어요. 이 일들이 내게 일어난 거예요. 참으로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것도 멀기라도 하면요. 오리밖에 안 된대요. 오리 말이에요. 오리 2km. 그러니 속이 아닐 겁니다. 왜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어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얼마나 상심했는지 20절에요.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예수님께서 오셨대요. <laughs> 근데 이야기를 들었는데 마리아는 도대체 도무지 예수님께 나아갈 힘조차 없어요.
지쳐서 기도할 힘조차 없는 거죠. 너무나도 상심이 큰 거예요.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그리고 기도할 수 없을 정도로 낙심한 상황이 마리아에게 찾아온 거죠. 아니, 고작 2km밖에 안 되는 곳에서 예수님이 안 오셨어요. 그러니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를 들어도 정말 가슴이 무너지죠. 바로 이것이 우리의 인생사 가운데서 넘지 못하는 일들 아닙니까? 나의 환경과 나의 안위와 또 더 많은 걸 요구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하실 수 있으시니까. 예수님은 뭐든지 하실 수 있으신 분이니까. 그분께 요청을 했는데 그분께서 나에게 바로 응답해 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21절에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죽음이 끝이라고 여겨요. 죽으면 끝나버렸다고 여겨요. 더 이상 해결할 힘이 없다고 여겨요. 바로 이것이 우리 인생사가 가지고 있는 문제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생과 사, 죽음 이후 우리의 삶의 영혼까지 시간에 갇혀있지 아니하시고 공간에 갇혀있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태초 이전에 이미 계획하셨고 우리의 죽음과 삶과 그 이후의 영혼까지도 알고 계시는 그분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세요. 그러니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신 죽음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그분의 역사가 참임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마르다에게 묻는 거죠. 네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환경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책임져 주시려고 우리의 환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내가 이것을 믿느냐? 믿음을 요구하는 겁니다. 왜요? 그 믿음이 우리를 죽음에서 해방하거든요. 그 믿음이 우리의 죽음의 두려움에서 해방하거든요. 그 믿음이 우리를 영원으로 인도하거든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이심을 믿는 믿음. 구주는 무엇입니까? 사망 권세 이기시는 것이고 나를 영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기 위하여 오늘 마리아와 마르다가 있었던, 나사로가 있었던 이 예루살렘에 소식을 듣고도 오리밖에 되지 않는 이 거리를 오지 않으셨던 것이에요. 내가 이것을 믿느냐? 그 믿음을 요구하시는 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 믿음을 키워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 죽음의 권세를, 죽음의 문제를 넘어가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삶에 지금 어떤 두려움이 내려와 있나요? 때로는 정말 기도할 수 없을 정도의 낙심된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생 그리고 죽음까지, 그 너머 영원까지 알고 계획하고 계셔요. 그리고 우리를 이곳 가운데서 죽음의 문턱에서 좌절하게 하지 않으시고 그 죽음을 넘어 영원한 생명, 영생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지금 우리의 환경을 사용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 믿음을 물으세요. 내가 이것을 믿느냐? 네, 주님, 제가 믿습니다. 그때 우린 죽음을 넘어 주님과 함께 영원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놀라운 축복의 현장입니다. 바로 응답이 되지 않더라도, 때론 기도하고 부르짖어도 오지 않는 것 같은 시간들이 있을지라도, 때로는 죽음의 문턱을 넘지 못할 것 같은 이러한 환경이 있을지라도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났습니다 라고 하며 주님께 기도할 수조차 없이 낙심하여 주님이 오셨다는 소리를 들었지만 그게 나아갈 수 없는 마리아 같은 환경이 있을지라도 주님은 그 환경을 왜 우리에게 허락하시냐면 우리에게 이 죽음의 문턱에서 넘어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심어주기 위하여 이 환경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요. 그 사랑이 우리를 향해 있지요. 그 사랑이 우리를 향해 있고 그 죽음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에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환경 감사합니다. 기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